어머니의 임종 직전 요양병원 씨씨티비에서 매일 밤 어머니에게 폭언과 모욕을 준 아들의 충격적인 민낯이 포착되었습니다. 누나는 이 영상 하나로 동생의 전 재산을 회수했습니다. 매달 천만 원씩 어머니 통장에서 간병비를 빼가던 아들. 그는 정작 병원에는 얼굴 한 번 비추지 않았고 누나의 항의에도 내 수고비라며 뻔뻔하게 비웃었습니다.
하, 누나 아직도 그 통장 들여다보고 있어? 어머니 간병이 얼마나 힘든데. 내가 이 병원 원장과 특별관리 계약하는 것만 해도 고마워해야지. 천만 원? 그건 내 수고비야. 누나는 돈 한 푼도 안 보태면서 꼴랑 병문안 몇 번 온 걸로 감 놔라 배 놔라 하지 마. 그냥 내 주제에 맞게 살아.
동생은 몰랐습니다. 어머니가 노후 자금을 지키기 위해 평생 모은 돈으로 몰래 누나 명의의 보험을 들어두었다는 것을. 어머니는 이미 동생의 본심을 알고 있었던 겁니다. 이 돈은 어머니가 딸에게 주는 마지막 방패였습니다. 어머니의 편지를 읽은 누나는 결심했습니다. 누나는 병원 측에 강력하게 요청하여 삼 년간의 CCTV 기록 전체를 입수했습니다. 동생은 누나를 비웃었습니다.
그걸로 뭘 할 건데? 누나, 그냥 꺼져.
이 CCTV 영상은 어머니에게 행한 학대와 패륜의 명백한 증거입니다. 당신이 챙긴 돈은 당신의 죄값을 치르는 데 쓰일 겁니다.
누나는 CCTV 기록과 보험 증서를 근거로 존속에 대한 부양 의무 위반과 그리고 부당이득금 반환 소송을 동시에 제기했습니다. 아들은 모든 것이 끝났음을 직감했습니다.
피고는 취득한 부당 이득금 전액과 정신적 손해배상금까지 총 일억 오천만 원을 즉시 반환하고 어머니에 대한 법적 권리를 영구히 박탈한다.
돈과 성공만을 쫓던 아들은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. 이 사건은 진정한 가족의 도리는 돈으로 살 수 없다는 어머니의 마지막 교훈으로 남았습니다. 이런 패륜은 법적으로 반드시 응징되어야 합니다. 댓글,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 채널에 강력한 힘이 됩니다.